내 가방 왜 이렇게 무겁냐고. 들어봐. 아니, 이 작은데 왜 이렇게 무거워? 여기는 바로 저희가 3년 만에 찾아온 강천섬입니다.
자, 여기 기억나세요? 주차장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아니, 오늘 오면 솔직히 미쳤다고 하겠지. <laughs> 과연 2024년 강천섬은 어떻게 변해 있을지. 되게 갈색으로 브라운 톤의 강천섬입니다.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겁쟁이님들? 오늘은 카메라가 두 대예요. 저희 액티비티한 모습을 이쁘게 담아줄 인스타360 카메라와 함께 할 겁니다. 그냥 오늘 자전거도 오랜만, 박배낭 맨 것도 오랜만이에요.
왜 이렇게 느려?
닥쳐라. 녹이 쓴 것 같아요. 네? 더 올려야 되나? 짜란! 이쁘죠? 제 거는 2단이고요. 태중이 거는 6단입니다. 반칙 아닌가요? 니 잘났다. 어우, 대단하십니다. 여보 되게 내가 빨리 온 건가?
나 지금 다리에 쥐났어.
화장실을 지나 첫 번째 갈림길이에요.
바닥이 엄청 질어요.
아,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좋다. 저기 강천섬 써있는 거 보여요?
강천섬 팻말 저것도 없었는데. 역시 유명한 은행나무길 이쁘다. 어? 저거 없던 건물인데 건물이 생겼다?
그래? 저기 없었어? 그러면 유료화가 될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1월 23일 날 인터넷 기사에 여주 남한강 강천섬의 캠핑장 조성 8월부터 운영이라고 뉴스가 떴네요. 혹시나 해서 여주시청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캠핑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강천섬 캠핑장 조성 사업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 거 보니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잠깐 탔는데 덥다고 다 벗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벗으려고? 크레모아 전기장판 조끼도 입고 있어요.
산책길이라 사람들이 계속 와가지고 오늘은 저기 새로 생긴 강천섬 그 모형물이 있는데 거기서 전세 캠을 한번, 전세 피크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지금 오늘 최고 온도가 9도예요. 겨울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단계 같습니다. 와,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얼굴 빨간 거 보여요? 땀나고 지금 난리 났어.
은지야, 빨리 와.
아, 싫어, 길이.
어머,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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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우와!
어머, 노루, 노루.
노래야!
우와!
야, 무서운데?
노루야! 일로와! 우와!
야, 쟤 막 여길 활보하고 다녀.
고라니 아니야? 갑자기 너무 더워요. 길이 길어가지고 체력이 2배 갔습니다. 아니, 노루 어디 갔어?
집에 갔어.
귀여워. 일단 물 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 근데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까먹었어. 아무도 없어갖고 지금 너무 좋아요, 갑자기. 김밥을 오늘 싸올라 그랬는데 김밥을 못 샀어요. 어제 축구 보다가 늦잠 잤어요. 아, 힘들다. 이따가 노루 놀러 왔으면 좋겠다. 강천섬에 노루가 있어?
피칭 할 건데 인스타 360으로 드론샷을 찍을 수 있어요. 3m 연장봉
와, 세워놓은 것도 돼?
이렇게 세워놓으면 돼. 이렇게.
우와, 거의 내 키가 2배인데?
원래 한 3m짜리인데 은주가 키가 커서 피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캠크닉이니까 텐트는 피칭해야겠죠? 테이블, 의자 커버, 텐트 폴, 은주가 만든 어넷 매트.
겁쟁이인데 저희가 백패킹을 가려고 이번에 요걸 샀어요. 뭐 강천섬으로 백패킹 왔습니다. 이것도 백패킹 아닙니까? 배낭을 맸으니까요.
다운 매트예요. 다운 매트. 그것 때문에 R value가 되게 높아요. 6RM짜리가 R value가 6, 듀라 7이 7. 극동계도 사용 가능한 거거든요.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힐레베르그날로 3GT인데 힐레베르그 사장님 사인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새 거예요. 딱 두 번 써봤어. 저놈은 드론 띄우는 것처럼 자동으로 저를 트래킹을 해요.
겁쟁이님들 지금이에요. 지금 빨리 나와서 노셔야 돼요. 한여름엔 너무 더울 것 같아. 올해 되게 더울 것 같아. 저 오랜만에 나왔어요, 밖에를, 겁쟁이님들. 오늘은 소풍인데 블랙 스타일로 갖고 왔어요. 이렇게. 여보, 이거 정품 스티커 붙이래.
새로운 매트를 한번 깔아 보려고요. 와,
여보, 스티커 붙여.
펌프가 있고요. 뭐 여기서 잘 수는 없지만 펴보고 싶어서. 딱 은주 사이즈인데? 다운이 안에 충전이 돼 있어요. 따뜻하다는데 누워봐 한번. 딱 맞네.
딱이네. 이뻐, 이뻐. 한숨 자도 돼? 편하다.
일어나.
응.
밥 먹어야지.
엄마 봐야지.
피크닉 왔으니까.
요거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인스타360 S3입니다. 저희가 드론을 사려고 계속 알아보는 중이었어요. 근데 드론 같은 경우는 오토캠핑장 그런 데 가면은 소음도 있고 해서 촬영하는데 좀 제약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드론 금지 구역도 있어 가지고 간편하게 좀 드론샷 찍을 수 있는 게 없을까, 360도 카메라로 드론샷이 가능하더라고요. 약간의 편집도 필요하긴 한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핸드폰 앱으로 간단하게 편집도 가능하고, 인스타360이나 브랜드는 360 카메라라든가 액션캠 브랜드로 알고 있었는데, 일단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배낭에 걸 수 있는 자석 selfie stick holster 액세서리가 있어가지고 간편하게 배낭에 걸고 급하게 찍을 땐 이렇게 돌려서 빨리 빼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3m 연장봉으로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하면은 드론샷이 가능합니다. 저 이제 밥을 먹으려고요. 아시다시피 강천섬은 화기 사용이 안 됩니다. 당연히 캠핑도 안 되죠.
오늘은 맛있는 거를 싸왔어요, 겁쟁이님. 자, 맥주를 대신한 탄산. 예, 흘릴 수도 있으니까 좀 깔고 먹을게요. 저는 탄산 대신에 오렌지 주스. 광고 아닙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오늘의 요리는 닭봉.
고생했다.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그래도 오래 안 탔거든요. 허벅지가 터지려고 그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딸기입니다. 아, 근데 딸기가 너무 비싸. 딸기 농장하고 싶어. 맛있어? 이건 맥주인데.
그러니까
운전해야 되니까.
일요일 날 주말에도 토요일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크닉을 한번 와보세요. 진짜 좋아요.
근데 확실히 여기는 푸릇푸릇할 때가 예뻐.
맞아.
저녁에 노을도 예뻤어. 그때. 막힌 게 너무 아쉽습니다. 계절마다 왔어, 봄, 여름, 가을. 은행 단풍의 명소잖아.
그지?
딸기 하나 줘? 이거는 이따 먹으면 없어.
왜?
내가 다 먹어.
비싸 이거. 하나에 1,000원이야 이게.
오늘 날씨 너무 좋다는데. 오늘 입춘입니다. 입춘. 운주의 계절이 왔어요.
나의 계절 말 잘 들어, 알았어? 좋은 거 지긋지긋해. 겨울잠 자러 가는 곰처럼 <laughs> 집에 있었어, 그치?
강천섬이 캠핑장으로 운영을 아마 지정된 사이트 몇 개만 운영을 할 거예요. 그게 써있더라고.
아, 그래?
그러니까 예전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피칭은 어려울 거라고 보거든요.
강천섬에 온 것도 좋지만 오늘 뭔가 입춘과 동시에 내가 집에서 나왔잖아. 이게 나의 활동 개시 이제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라 그러는 거죠?
와, 여기는 진짜 강아지 놀이터예요, 완전.
응.
사람 반, 사람도 많이 없는데 사람 반, 강아지 반.
근데 신기한 강아지들이 많아.
와, 진짜 여기 엄청 시끄러웠는데 진짜.
혜정아, 여기 우리 추억의 곳이야.
캠핑 시작할 때쯤에 여기 왔는데 되게 좋은 장비들이 많아가지고 운주가 눈이 땡그래졌었거든요.
<laughs>
처음에 백패킹으로 오고 두 번째부터 계속 브롬톤 타고 왔었어요.
이거 브롬톤 없으면 좀 힘들어. 아니야?
그래서 저희는 아까 처음에 갔던 장소 저 안쪽으로 가서 캠핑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자리는 화장실이 멀어.
그 대신 브롬톤이 있으니까.
화장실 갈 때도 브롬톤 갖고 갔잖아. 아, 이 커피가 좀 이런 게 난 좀 편해. 막 이렇게 내려먹고 이런 거 못해 우리.
그런 거 사면 뭐하냐? 한 번 쓰고 안 쓰는데.
어떤 커피 드릴까요?
다방 커피.
아, 그런 건 없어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아이스 드릴까요?
아이스.
아이스는 여주니까 2,500원.
아이스가 돼요? 얼음이 없는데?
얼음 있어요, 아이스팩.
아이스팩을 여기다 넣는다고?
얼음이에요.
제정신이 아니구만. 아, 날 따뜻하니 너무 좋네.
이케아에 한번 가야겠다.
뭐 이거 사약이야?
아니, 아니, 왜 섞어야 돼요? 아, 뜨거워.
소리 왜 이래?
진짜 뜨거워.
그 뭐냐 이게?
<laughs>
사약이야? 아, 좋다.
너무 진해?
아니, 딱 좋아.
아, 날이 너무 좋아서 낮잠 한숨 잘라고요. 아, 저 찾지 마세요. 아, 따뜻하다. 안에 따뜻했는데. 강천섬 전세 피크닉 어떠셨나요? 편안하고 즐거우셨나요? 지금은 조금 강천섬이 이쁘다고 말을 표현하긴 좀 그렇고 고요하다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고, 한 3월 말 정도부터 푸릇푸릇하게 시작할 것 같아요. 그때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4월에 저희도 한번 더 와보려고요. 아주 알차게 잘 놀다 갑니다. 그러면 빨리 철수하고 갈게요, 겁쟁이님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니요가 다예요?
예.
아니요네. 아니요네요? 누구랑 오셨어요?
와이프랑요.
어디 있어요?
옆에 있는데?